네, 오늘은 삼십이 쪽에 있는 연습 문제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만 좀 해줄게요. 일단 그 첫 번째 문제는 여러, 여러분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이걸 할 때는 일단 할 때 학생들이 먼저 여기다가 A자리 집어넣고 B자리 집어넣는 학생들이 꼭 있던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먼저 간단히 해놓고 그 상태에서 집어넣어야 계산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계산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문제. 여기 전개식에서 엑스 네제곱이랑 엑스 세제곱의 개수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? 이걸 다 일일이 전개해야 되죠? 그럴 필요 없어요. 전개하면 항이 아홉 개니까 너무 복잡해지죠? 얘가 되는 애들만 찾아서 여러분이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, 얘를 계산을 할 건데 그 이렇게 항이 두 개 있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둘둘 곱해요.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풀었던 문제는 둘둘 곱할 때 합이 같은 것끼리 짝을 지어서 곱했었거든요. 얘는 곱이 같은 아이들끼리 짝을 지어 곱할 겁니다. 그럼 여러분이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하냐? 얘랑 얘를 먼저 곱하고 얘랑 얘를 곱하세요. 그 이후에 치환해서 풉니다. 쟤네 둘을 먼저 곱하고 나머지 둘을 곱하세요. 그러면 공통 부분이 나와서 치환할 수 있어요. 딱 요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사 번 문제. 사 번 문제에서 x제곱, y제곱, y제곱, z제곱, z제곱, x제곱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,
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제트 제곱.
그치? 여러분이 여기서 그냥 어 이거 공식 뭐였지? 라고 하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. 공식은 우리가 외운 게 답니다. 거기서 여러분이 수학적인 사고력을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야 하는데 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제트 더하기 제트엑스를 제곱해서 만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얘를 제곱한 결과가 얘일 것 같잖아요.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. 이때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공식은 문자를 바꿨어요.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?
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더하기 이 에이 B C C A
그쵸? 이런 식으로 됐죠? 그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 됩니다. 그럼 얘를 전개하면 앞에 거를 제곱해. 그럼 얘가 나와요. 두 번째 걸 제곱해. 얘가 나와요. 세 번째 걸 제곱해. 얘가 나와요. 그리고 뿔 이하고 그치? 둘씩 곱한 거야. 그럼 앞에 둘을 곱하면 엑스와이 제곱의 z고 두 번째 얘네들을 곱하면 엑스와이 제트 전체의 제곱이고 얘네들이 곱하면 x제곱 와이제트야. 그런데 얘네 셋은 엑스와이제트로 묶을 수 있거든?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된다.
이해했지? 이런 식으로 공식을 만들어서 이 만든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돼요. 근데 문제는 니네 이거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구하죠? 그쵸? 앞에 두 개 그 공식 이용하면 돼. 문제는 엑스, 와이, 제트도 모르는데 이건 어떻게 구하죠?
영어 X 플러스 Y Z가 영이니까.
그치? 얘가 영인 걸 알려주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얘가 간단하게 정리된다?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. 알겠죠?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수학적인 사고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. 다음 오 번 문제는 세로 나눗셈 하는 문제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육 번 문제는 조립제법 하는 문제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단 주의사항. 지금 우리는 이엑스 마일로 나누어야 해. 그런데 조립제법은 이분의 일로 한다고. 그렇게 하면 나머지는 그대로 인정이지만 몫은 변하는 거 알지? 그 변하는 몫을 찾아봐. 한 두 번 했으니까 이제 외울 수 있잖아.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굳이 검산식을 적지 않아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연습문제 칠 번 문제야. 이게 약간 그 마방진이라고 하지. 여기에 숫자를 다 집어넣어서 합이 같도록 해야 되는데 여기서의 규칙은 가로, 세로, 대각선 각각의 합이 육 엑스 제곱 플 십이 엑스가 되어야 한대. 가로, 세로, 대각선의 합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가 되어야 해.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할 거 가만 구하면 되지. 야, 이거 어떻게 구하게?
어, 대각선.
대각선 뭐.
아, 가로로 해야 되나?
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. 옆에 거 하나 얻어주고.
그니까 니네가 이거, 이거 이 쉬운 걸. 야, 지금 니네가 여기서 뭐에 꽂히는지 아니? 니네가 얘 구하려고 한다?
에?
가로로 가로로
아닌데 저는 대각선.
맞아, 여기야! 근데 맞다고! 근데 요 세 개 더한 거랑 요 세 개 더한 게 같지? 그러면 그냥 얘네들이 더한 거랑 얘네들이 더한 게 같다 해버리면 쉽게 구할 수 있다. 알겠지? 굳이 이거 이용하지 않더라도 최대한 우리가 조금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이 생각을 좀 해보세요. 다음 연습문제 팔 번. 얘네들은 어떻게 구했죠?
오, X 오 제곱이 되는 것만 찾아.
그치, 되는 것만 찾아보면 돼. 그런데 얘네들을 쉽게 하는 방법은 일일이 적으면 된다. 그러면 니네 하는 말은 그거야. 여기가 지금 항이 엑스 백 제곱까지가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이걸 다 적냐?
방금 거 앞부분만.
그냥 딱 필요한 것만 적으면 돼. 엑스 오 제곱을 만들 수 있는 것까지만. 적을 때 이렇게 적으세요. 일, 엑스, 이 엑스 제곱, 삼 엑스 세제곱 하고 땡땡땡 하고 똑같은 거 한 번 더 적어.
땡땡땡. 이렇게 하면 찾을 수 있다고. 아, 이거 귀찮아서 언제, 언제 다 적지 하지 말고 다 적어서 찾아보라고. 여기서는 귀찮은 거보다 안 틀리는 게 더 중요한 하거든요. 자, 그 다음 필수예제 구 번. 얘는 어떻게 할까요?
마이너스 A.
힌트만 줄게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이야. 여기 있는 A 더하기 B를 삼 마씨로 바꿔버려. 그러면 쉽게 계산할 수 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이면 얘를 이항하면 A 더하기 B는 삼 마씨라고.
네.
어떤 패턴인지 알겠지? 이렇게 바꿔서 풀어. 이 정도만 기억을 하세요. 나머지 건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얘는 합차 문제. 여기는 설명 안 할 거야. 니네가 알아서 잘 풀어봐. 그런데 생각을 깊게 해. 식을 변형을 하는데 변형을 하면 또 어떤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. 여기 다각적으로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면서 조건 만들어 보세요. 자, 십일 번. 십일 번은 얘를 얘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, 얘를 얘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 구할 수 있어. 포인트는 검산식이야. 나눗셈의 거의 모든 문제는 검산식으로 접근을 합니다. 십이 번 마찬가지 검산식으로 풉니다. 에프엑스를 얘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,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이름이 있기 때문에 적어. 그런데 내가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해야 해. 그러면 위에서 구한 걸 변형해서 한번 구해보세요. 여기서 여러분의 수학적인 사고력이 드러납니다. 다음 필수예제 십삼 번. 네 제곱 더하기 네 제곱, 다섯 제곱 더하기 다섯 제곱은 예전 수업에서 설명 한번 해줬죠? 여러분이 누구랑 누구를 곱하고 누구랑 누구를 곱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세요. 다음 십사 번. 얘네들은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 종류가 같은 아이들끼리 정리를 합시다. 얘랑 얘를 먼저 적었어요. 마이로 묶어요. 얘네들은 마삼으로 묶어요. 이렇게 두고 풀 거예요. 나중에 방정식에서 식을 변형해서 얘처럼 푸는 방법이 나중에 존재를 하거든요. 여러분이 이렇게 식을 바꾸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x 더하기 x분의 일을 알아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알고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알아. 그런데 우리가 얘를 모르는데 어떻게 구할까?
여기서 나누는
그렇지? 이 식을 변형해서 x 더하기 x분의 일 구하세요. 다음 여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곱셈 공식 이용해서 한번 변형해 보세요. 어떻게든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공식 보면서라도 여러분이 사고력으로 한번 만들어 봐요. 다음 십육 번. 얘는 어떻게 할 것 같아? 아까 이거랑 조금 비슷한 거 한번 했었는데
음, 일단,
어떻게 할 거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인지 나왔지?
네.
얘는 계산이 되는 거야. 얘는 바꿀 때 B 더하기 C는 삼마 A지. 그렇게 바꿔버려. B 더하기 C, B 더하기 C는 삼마 A야. 그럼 여긴 A랑 C, A 더하기 C는 삼마 B야. 그 다음 A 더하기 B는 삼마 C야. 이렇게 돼 있거든? 얘네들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한번 구해보세요. 다음 십칠 번. 이거는 우리가 앞쪽에서 겉넓이랑 모서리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연습을 했거든요. 조금 변수는 있습니다. 그 변수만 여러분이 그, 그 찾아보면서 생각해보면서 한번 찾아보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넘어가고요. 마지막 십팔 번. 십팔 번은 삼 차식을 뭐로 나누는 과정이래. 그럴 때 어쩌고저쩌고를 구하는 문제야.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이거 조립제법을 하는 과정이거든? 여기 있는 거 다 추론해서 찾아봐. 구할 수 있을 것 같다, 이것도. 그래서 실력업은 최소한으로 설명을 해줄 테니까 여러분이 사고력으로 한번 풀어보세요. 자세한 풀이는 여러분 숙제를 다 하고 나서 오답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풀어줄게요. 그러면 이거 보고 여러분이 잘 풀어오길 바랄게요. 여기까지만 합니다.